유튜브 사연 방송. 안녕하세요. 우리 사연 나누기의 에스더입니다. 우정이란 무엇일까요? 어려울 때 서로 의지하고 기쁠 때 함께 나누는 소중한 관계라고 생각해왔습니다. 특히 오랜 세월 함께해온 친구들과의 관계는 가족만큼이나 소중한 것이라 여겨왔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은퇴를 맞이하면서 이런 관계들이 생각보다 복잡해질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하신 분이 계십니다. 평생 소중하게 여겨왔던 우정이 어느새 부담이 되고 갈등의 원인이 되었을 때의 당혹감과 실망감. 오늘은 59세의 정년퇴직을 한 남성분이 퇴직 후 겪은 친구관계의 변화와 그 과정에서 깨달은 소중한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40년 넘게 함께해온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느낀 실망감, 그리고 그 속에서 찾은 진정한 자신만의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이야기를 통해 새로운 관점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자신을 위한 용기 있는 선택일 수 있다는 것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부터 김정호 씨가 직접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2세가 된 김정호라고 합니다. 2년 전에 32년간 다니던 회사에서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하게 된 계기는 최근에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말이죠. 저에게는 대학 동기들이 5명 있습니다. 같은 대학교 경영학과에 입학해서 지금까지 40년을 함께 해온 친구들이죠. 대학 때부터 오형제라고 불렀을 정도로 가까웠어요. 졸업 후에도 각자 다른 길을 걸었지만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만났어요. 처음에는 술집에서 만나다가 나이가 들면서는 좋은 식당을 찾아다니며 만났죠. 가끔은 여행도 같이 가고 서로의 경조사에도 빠지지 않고 참석했고요. 정말 소중한 사이였어요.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이 친구들과 만나서 이야기하면 위로가 됐고 자식들 문제로 고민이 있을 때도 서로 조언을 주고받으며 살았거든요. 특히 박철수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정말 의리가 있는 친구였어요. 제가 10년 전에 집안 어른의 갑작스러운 병고로 돈이 필요했을 때 아무 조건 없이 2천만 원을 빌려줬어요. 그때 정말 고마웠죠. 이정민이라는 친구는 항상 밝고 유머가 넘치는 친구였어요. 모임 분위기를 항상 살려주고 누구와도 잘 어울리는 그런 친구였죠. 최동혁이는 공무원을 했는데 정말 성실하고 원칙적인 친구였어요. 우리 모임의 회계를 항상 맡아서 정확하게 관리해 주었고요. 김석우는 후에 의전원으로 진학하여 의사가 되어서 우리가 건강 문제로 걱정이 있을 때마다 상담을 해주는 고마운 친구였어요. 이렇게 각자 다른 분야에서 일하면서도 40년을 한결같이 지내온 사이였습니다.
정말 가족 같은 존재였죠. 젊을 때는 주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관계였어요. 다들 치열하게 살았거든요. 승진 걱정, 집 마련 걱정, 아이들 교육 걱정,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며 살았어요. 40대, 50대가 되면서는 서로의 성공을 축하해주는 관계였죠. 누가 승진하면 다 같이 축하해주고, 누구네 아들이 좋은 대학에 가면 함께 기뻐해주고, 그런 사이였어요. 특별한 갈등도 없었습니다. 가끔 의견이 다를 때는 있었지만 그것도 친구니까 솔직하게 말하는 거다라고 생각했죠. 서로를 정말 믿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2년 전 제가 정년퇴직을 하고 나서부터 뭔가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미묘한 변화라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뚜렷해지더라고요. 먼저 돈 이야기가 많아졌습니다. 예전에는 각자 생활하는 이야기, 취미나 관심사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투자 이야기, 부동산 이야기, 연금 이야기가 대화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특히 박철수가 그랬어요. 이 친구가 작은 사업을 하다가 몇 년 전에 그 사업을 정리하면서 꽤 큰 목돈을 만들었거든요. 그 이후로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자산이 많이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모임 때마다 요즘 강남 아파트 값이 얼마나 올랐는지 아냐? 내가 산 주식이 지난달에 20% 올랐다는 식의 이야기만 해요. 처음에는 성공해서 다행이다 생각했는데 매번 그런 이야기만 하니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부담스럽더라고요. 더 문제는 다른 친구들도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정민이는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었는데 나도 요즘 코인에 투자해서 얼마 벌었다, 우리 집값이 얼마나 올랐다는 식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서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많이 번 친구가 말하면 다른 친구들이 와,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고 추켜 세우고 그렇지 못한 친구는 조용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식 자랑이 심해졌어요. 예전에도 자식 이야기는 했지만 그때는 고민을 나누는 차원이었거든요. 우리 아이가 공부를 안 해서 걱정이다, 사춘기라 힘들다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제는 완전히 자랑 위주예요. 최동혁이네 아들이 대기업에 취직했다는 이야기, 김석훈의 딸이 의대를 나와 종합병원에 들어갔다는 이야기. 그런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친구 자식이 잘 되면 같이 기뻐해야지 생각했는데 매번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면서 다른 친구들과 비교하는 식으로 말하니까 듣기가 거북하더라고요. 너네 아들은 뭐 하고 있냐?
요즘 취업이 어려운데 잘 되고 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서 은근히 우열을 가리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저희 아들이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다고 하면 그래도 직장이 있으니까 다행이다라고 하면서 위로하는 척하지만 그 속에 우월감이 묻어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식당 선택할 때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적당한 곳에서 만났는데 이제는 계속 비싼 곳을 가자고 해요. 우리 나이에 좋은 곳에서 만나야지라면서요. 문제는 그런 곳에 식대가 한 사람당 20만 원, 30만 원씩 나온다는 거예요. 제 경우에 퇴직금 있는 것 외엔 수입이 없으니까 항상 절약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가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이 몇 가지 있었어요. 첫 번째는 3개월 전에 있었던 일인데 박철수가 갑자기 정호야, 너는 식대 내지 않아도 된다. 우리가 나눠서 낼게 하더라고요. 황당하고 무척 언짢았습니다. 아무리 내가 지들보다 집과 자산이 덜 한다 해도 얻어 먹을 사정은 전혀 아닌데 친구 맘을 헤아리지 않고 무슨 큰 사정 봐주는 듯 하더라고요. 더 황당한 건 다른 친구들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농담처럼 말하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모욕적인 거죠. 두 번째는 한 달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희가 모임을 가질 때 보통 각자 차를 가져오거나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그날은 최동혁이가 내 차를 타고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차에 타니까 계속 자기 차 자랑을 하는 거예요. 이 차가 얼마가 비싸다, 옵션을 얼마를 넣었다, 연비가 얼마나 좋다. 30분 동안 차 이야기만 했어요. 그리고 식당에서도 요즘 차 한 대 바꾸려고 하는데 뭐가 좋을까? 하면서 계속 차 이야기만 하고 마치 자기가 얼마나 돈이 많은지를 과시하려는 것 같더라고요. 세 번째는 2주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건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이정민이가 갑자기 단체 카톡방에 요즘 좋은 투자처가 있다면서 투자 상품을 소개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이 친구가 어떤 투자회사에서 일하게 되면서 지인들을 끌어들이려고 하는 거였어요. 친구들이니까 좋은 기회를 나누고 싶다고 하지만 결국은 자기 실적을 위해서 우리를 이용하려는 거죠. 저는 투자는 관심 없다고 정중하게 거절했는데 그 이후로 이 친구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모임 때도 저한테만 대화를 소홀히 하고 단체 카톡에서도 제 말에는 반응을 안 하고 그때 정말 깨달았어요. 아, 이 녀석들에게 나는 그냥 이용할 수 있는 사람 중 하나구나. 많이들 변했구나. 가장 결정적이었던 건 지난달에 있었던 일입니다. 김서군에서 집들이를 한다고 해서 다 같이 갔는데 정말 큰 아파트더라고요. 강남에 있는 40평대 아파트였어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이 친구가 이 아파트가 얼마인지 아냐?
여기 전망이 얼마나 좋은지 봐라 하면서 계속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도 이런 곳으로 이사와라 하면서 마치 자기만이 상위 클래스에서 산다는 듯 얘기하더군요. 더 가관인 건 다른 친구들 반응이었어요. 와, 대단하다. 부럽다. 어떻게 이런 집에 살 수 있냐? 나도 정보 좀 줘라면서 아첨을 떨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허탈했습니다. 40년을 함께 해온 친구들이 이렇게 물질적인 것에만 관심이 있고 서로를 계급으로 나누려고 하는구나 싶어서 나이들이 들어 오직 물질로만 사람을 평가하고 본인들 삶을 치장하려고 하니 오히려 친구들이 안쓰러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물질이라도 부여잡고 삶의 허전함을 채우려고 하는 건지 그날 집에 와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40년 동안 사귄 친구들이 이런 사람들이었나? 내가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아내와도 이야기해 봤어요. 아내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동창 모임에서 자식 자랑, 남편 자랑, 집 자랑만 하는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모임에 안 나간다고. 당신도 그 친구들과 거리를 두는 게 어때요? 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도 40년을 함께한 사이인데 했지만 곰곰 생각해보니 아내 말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먼저 모임 참석을 줄여봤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던 걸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으로 줄이고 단체 카톡방에서도 별로 대화에 참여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친구들이 정호가 왜 이러냐, 바쁘냐 하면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요즘 모임 분위기가 예전과 다른 것 같다. 돈 자랑, 자식 자랑만 하는 건 별로 재미없다. 나는 그런 이야기보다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그랬더니 박철수가 너도 성공해서 자랑할 게 있으면 얼마든지 해라. 우리가 뭐라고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제가 문제 삼는 건 자랑하는 것 자체가 아니라 그런 이야기만 계속하면서 서로를 비교하고 우열을 가리려는 태도라고 설명했는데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정호가 요즘 예민해졌다. 퇴직해서 그런가 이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그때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이 친구들과는 더 이상 같이 있을 수 없겠다고. 2개월 전에 단체 카톡방을 나왔습니다. 그 전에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하나 남겼죠. 40년 동안 좋은 시간을 함께해서 고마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각자의 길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세요. 그리고 카톡방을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친구들이 개별적으로 연락을 했어요. 왜 그러냐, 다시 들어와라 하면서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진 상태였습니다. 가장 서운했던 건 김석우였어요. 이 친구가 정호야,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다.
그냥 친구들끼리 편하게 지내는 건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냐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정말 확신했어요. 이 친구들은 자신들의 문제를 전혀 모르고 있구나. 그리고 앞으로도 바뀔 생각이 없구나. 지금은 연락이 완전히 끊어진 상태입니다. 제가 안 하니까 친구들도 전혀 연락하지 않더군요. 친구들과 관계를 정리하고 나서 처음에는 좀 허전했어요. 40년을 함께한 친구들이니까 갑자기 연락이 없어지니까 뭔가 빈 공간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더 이상 그들의 자랑을 들으면서 비교당하지 않아도 되고, 비싼 식당에서 억지로 돈을 쓰지 않아도 되고, 마음 고생하지 않아도 되고, 무엇보다 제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게 됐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뭘 할까 고민이 많았는데 친구들 만나는 시간이 줄어들면서 다른 것들을 시도해 볼 여유가 생겼어요. 먼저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젊을 때부터 관심은 있었지만 바빠서 못했는데 이제는 시간이 있으니까 일주일에 2번씩 산에 가요. 처음에는 혼자 갔는데 지금은 산에서 만난 사람들과 함께 다니기도 해요. 등산을 하면서 만난 사람들은 정말 다른 분들이에요. 나이도 다양하고 직업도 다양한데 그냥 순수하게 산을 좋아해서 모인 사람들이거든요. 서로의 과거나 재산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고 그냥 오늘 산행이 어땠는지 다음에는 어느 산에 갈지 그런 이야기만 주로 합니다. 물론 이런 모임도 사람이 모인지라 불협 화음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깊이 들어가진 않고 가볍게 부담 없이 산행을 하는 정도로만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독서도 시작했어요. 젊을 때 읽고 싶었지만 못 읽었던 책들을 하나씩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과학책도 읽고 있는데 정말 재미있어요. 제가 문과라 과학을 몰랐는데 새로운 지식을 보니까 신세계 같았습니다. 특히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인생 후반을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요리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당신도 이제 가벼운 요리 정도는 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해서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더라고요. 문화센터에서 요리 강좌를 듣고 있는데 거기서 만난 분들과도 좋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신세계였습니다. 등산이나 요리에서 만나는 분들은 너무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으면서 산과 요리 얘기만을 서로 나누면서 공통의 공감을 나눌 수 있어 관계에 있어서도 부담 없는 동료들이었습니다. 이런 요즘 제 삶이 가장 큰 변화는 저 자신을 더 잘 알게 됐다는 겁니다. 그동안은 조직이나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만 저를 정의했거든요. 나는 이 그룹의 일원으로 뒤처지지 말고 열심히 쫓아가자, 뒤처지면 낙오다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이제는 나는 김정호다. 60년을 살아온 한 사람의 개인이다라고 생각해요. 친구가 있든 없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살고 싶은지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진짜 좋은 관계가 무엇인지도 깨달았어요. 서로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관계. 그런 관계라면 친구든 새로 만난 사람이든 상관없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아내와의 관계도 더 좋아졌습니다. 그동안은 친구들과의 모임 때문에 시간을 많이 빼앗겼는데 이제는 아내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었거든요. 같이 영화도 보고 전시회도 가고 여행도 가고 이런 게 진짜 행복이구나 싶네요. 친구들보다 정말 중요한 관계가 무엇인지 이 환갑 나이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끔은 옛 친구들이 그립기도 해요. 좋았던 추억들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건 과거의 그들이지 지금의 그들은 아니거든요. 사람은 변하는 거고 관계도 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성숙한 태도라고 생각해요. 지금 제 생활은 정말 규칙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책 읽고 요리하고 산에 가고 이런 일상이 반복되지만 전혀 지루하지 않아요. 무엇보다 스트레스가 없어졌어요. 누군가와 비교당할 필요도 없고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노력할 필요도 없고 그냥 저 자신으로서 살아가면 되는 거죠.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랜 친구라는 이유만으로 불편한 관계를 계속 유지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사람은 변하고 가치관도 변해요. 예전에는 맞았던 관계가 지금은 안 맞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친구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거요. 외로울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진짜 외로움은 마음이 안 맞는 사람들과 억지로 어울릴 때 느끼는 거예요. 혼자 있어도 마음이 편하고 행복하면 그게 진짜 자유로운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정말 제 인생을 살고 있다는 확신이 있어요. 61세에 새로운 시작을 한 거죠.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 모르지만 남은 시간만큼은 정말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생각입니다. 새로운 일과 직장도 찾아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정호 씨의 솔직하고 용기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함께해온 친구들과의 관계를 정리한다는 것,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김정호 씨가 찾은 것은 진정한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정은 영원하다, 오랜 친구는 소중하다는 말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물론 진실한 우정은 정말 소중한 것이죠. 하지만 모든 관계가 시간이 지나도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변하고 환경도 변하고 가치관도 변합니다. 특히 은퇴 이후의 삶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사회적 지위나 경제적 조건이 달라지면서 기존의 관계들이 새로운 양상을 띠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정호 씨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관계의 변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인 용기입니다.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오랜 친구니까, 정이 있으니까라는 이유로 계속 참고 견디는 것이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요? 진정한 관계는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함께 있을 때 편안함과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관계입니다. 만약 어떤 관계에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자신을 숨겨야 하고 비교당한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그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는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삶이 더욱 중요합니다. 젊을 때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을 정의하고 살아갈 수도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진정한 자아를 찾고 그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일입니다. 김정호 씨가 등산과 독서, 요리를 통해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건전한 관계를 맺어가는 모습은 많은 분들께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지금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기억해 주세요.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결코 나쁜 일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외로움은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들과 억지로 어울릴 때 느끼는 것이라는 점을 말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60세든 70세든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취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김정호 씨처럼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자유와 행복은 다른 사람의 인정이 아닌 자기 자신과의 화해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회에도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이 되는 소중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만의 소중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